집이 고장나셨다고요. 네, 박월드엔터의 박기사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오일 일요일이고요. 어, 일요일에 카오는 과연 저를 어디로 보내... 아니, 과연 어, 뭘 하나라도 집어 탈 수나 있을지 한번 가보시죠. 하하하. 제가 일전에 우리 투잡하시는 기사님들이나 뭐 전업하시는 분들도 해당됩니다만, 본인이 하시는 게 가게나 아니면 뭐 홍보해야 될 뭐 상품 이런 것들에 대해서 홍보를 좀 미약하지만 제가 좀 도움을 드리려고 원하시는 분들은 메일을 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앞으로 제가 일요일이 그래도 제가 편집을 하기도 조금 수월하고 제가 월요일날 앞으로 휴식을 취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일요일에 그 홍보를 해드리는 게 제일 좋겠다. 앞으로 일요일 영상마다 제가 이렇게 미사역으로 가는 이 출근길에 전에 언급해드린 대로 이제 You Will Never Walk Alone이라는 작은 코너를 어, 오늘은 어, 바로 그 첫 번째 시간인데 가장 처음 의뢰를 주신 분이세요. 좀 간략하게 소개를 올리자면 어, 집수리 전문 집통이라는 어, 상호의 가게를 운영하고 계신 사장님이시고, 이 집통이라는 네이밍이 이제 프랜차이즈 형식으로 운영되고 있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경기도 광주시 마이더스점에서 어, 사연을 보내주신 그 집 수리에 관련된 모든 것, 계단, 뭐 천장, 바닥, 타일, 도배, 변기, 그러니까 집에 관련된, <laughs> 거주에 관련된 모든 걸 만능으로 다 수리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초록불. 어, 온라인에 어떤 상품을 판매하시는 게 아니라 직접 출장을 나가셔서 이 수리에 관련된 것을 하는 일을 하시기 때문에, 사무실이 경기도 광주 마이더스점이기 때문에 어, 광주 내에 있는 분들은 물론 당연히 출장 가능하고요. 경기도권 내에서도 뭐 하남은 물론이고 남양주, 광진구, 그 다음에 서울 지역, 특히 강동, 뭐 성남, 송파 이런 지역까지도 다 출장이 가능하셔서 바운더리가 좀 넓다고 하세요. 지금 당장 내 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정보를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드릴 테니까 전화번호라도 저장을 혹 해두셨다가 연락을 주시면 특별히 신경 써서 잘 해주시겠다고 하고, 뭐 어떤 특정 분야를 딱 하시는 게 아니라 거주에 관련된 모든 수리를 다 하십니다. 그것에 관련된 문의사항 같은 것들 있으신 분들 한 번쯤 저장해 놓으시면 나중에 아마 사시면서도 앞으로도 좋은 정보가 되지 않을까. 일단 전화번호와 경기도 광주에서 사업을 하신다 정도만 알고 계셔도, 일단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집 수리에 관련된 부분이 있을 때, 일 년에 집 수리를 뭐 할 일이 많지는 않지만 막상 한번 어떤 문제가 생기면 어디에 연락해야 할지 조금 난처한 경험이 저도 몇 번 있긴 하거든요. 수리 전문이시기 때문에 전화번호를 꼭 저장해 두셨다가 집 수리통 마이더스점에 꼭 연락을 하시면 나중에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고, 제가 홍보를 해드리겠다고 말씀드린 이후에 가장 첫 의뢰를 주신 분이기도 하시고 소개를 해드려 봅니다. 우리 동료 기사님들과 그리고 기사님이 아닌 일반 시청자분들도 내가 수도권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면 한번 참고해 두시면 나중에 좋은 필요성이, 이런 거는 카피를 잘 따야 돼요. 뭐가 좋을까? 집이 고장났을 땐 집수리통 경기 광주 마이다스점. <laughs> 아, 모쪼록 어, 집수리통 경기 광주 마이다스점 사장님께 어, 조금이라도 미약하나마 힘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항상 건승하시고 오늘도 어, 화이팅! 어, 미사역에 거의 접근을 하고 있고요. 어제 토요일인데도 출발을 너무 늦게 해가지고 오늘은 좀 더 하지 않을까 걱정은 되지만 혹시 또 뽀록이 터질 수 있죠. 첫 콜 푸단 주면 바로 누르자 이 악물고 출발을 했으나 첫 번째 푸단이 경기 광주시 삼지곡길. <laughs> 너무 너무 꼴짝이에요. 너무 아쉽지만 첫 푸단 아쉽게도 패스. 일요일은 원체 콜이 없기도 하고 그냥 제 페이스 조절하면서 가까운 데 주면은 그냥 가까운 데 위주로 이렇게 좀 잡고 뭐 이렇게 하긴 하는데, 이제 앞으로는 일요일마다 이렇게 어, 구독자님들 한 분 한 분의 업장을 제가 소개해드리기로 했기 때문에 어, 설렁설렁 할 수가 없습니다. 최대한 열심히 타가지고 홍보를 최대한 많이 해드려야 한다는 그런 책임감이 좀 느껴지네요. 아, 두 번째 푸단 뜨는 거 광주구 나바리 구간에 무조건 잡겠습니다. 가봅시다. 주기만 줘 그냥. 아, 푸단은 아니었고요. 양천구 목동이 어, 이만 구천육백 원 수익에 올라왔는데 와, 진짜 빨리 없어졌습니다. 사십 몇 분 주행으로 봤는데 하, 조마조마했습니다. <laughs> 그냥 이거라도 만약 이거 푸단으로 올라왔으면 저 눌렀을 거예요. 약속했은 게. 예전에 제가 그 목이랑 어깨가 좀 아프다고 이렇게 말씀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하도 핸드폰만 보면서 이게 목을 아래로 숙이고 다니니까 이게 정면을 좀 이렇게 잘 바라보면서 다녀야 되는데 이 밑에를 보고 다닐 때가 좀 많이, 어? 보도블럭이 고장났네? 고장 전문 집수리엔 집수리통 경기 광주 마이다스. 지금 아홉 시 삼십 분이 되어가는데 어, 어, 놀라운 메시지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틀 학사. <laughs> 지금 아홉, 아홉 시 반인데. 네, 안녕하세요. 저 금천구 가산동 가는 기사입니다. 야, 약속을 기가 막히게 지키게 해줬습니다. 너무 다행이에요. 어, 금천구 가산동인데 어, 거리가 꽤 멉니다. 오십 분이 넘는 주행인데 수익은 사만 칠천이백 원이고요. 어, 제가 단언하건대 여기 못 돌아옵니다. <laughs> 여기 금천구 제가 여러 번 가봤어요. 가산 디지털 단지가 있는 곳이겠죠? 가산동이니까. 별 수 있나요? 가야지 뭐. 오늘 영상 잘 돼야 돼요. 오늘 그 홍보 영상을 제가 하기 때문에 일요일 영상마다 여러분들이 좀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린 적 없는데 앞으로 일요일은 그 기사님들의 이런 홍보를 제가 해드릴 예정이라 좀 많이 퍼졌으면 좋겠어서 일요일 영상만큼은 <laughs> 제가 잘 못하더라도 좋아요를 한 번씩. 첫 콜 갑니다. 금천구 가산동 가산동 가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저는 금천구 가산동이 어, 거리가 멉니다. 빨리 온다고 왔는데 지금 열 시 삼십오 분이고요. 다행인 거는 가산 디지털 단지 역 부근인데 지하철을 타면은 아마 요거 타고 저기 서초 있는 데까지도 쭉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논현까지도 들어가는데 그렇게 지하철을 타고 가기에도 시간이 아마 엄청 많이 소요가 될 겁니다. 가급적이면은 뭐를 좀 잡고 들어가면 좋은데 만일의 사태, 그 지하철을 탈 수도 있는 사태를 대비를 해가지고 예, 가산 디지털 스테이션 기사님들이 한 여덟 분 정도 계시는 것 같아서 왔는데 오니까 다, 다 지하철 집어 타셨는지 두 분밖에 안 남아 계시. 뭐가 좀 반짝거리는 게 있는데, 아, 평일이면 좋았을 텐데, 그쵸? 마리오 아울렛. 그 주말 중에서도 일요일이라 이거 뭐 출근하신 양반이 없을 테니까 이거. 그래도 우리 기왕 왔으니까 잠깐 또 머물러는 봐야죠. 지하철은 당연히 살아있으니까 요거 타고 그냥 바로 강남으로 갔다가 거기서도 시원치 않으면은 그냥 이 호선 타, <laughs> 타고 그냥 어, 집으로 들어가야 돼요. 아, 이렇게 끝낼 수 없죠. 하나만 뜨면 되니까. 아까도 하남에서 하나 떠서 성공을 했기 때문에 많은 콜 필요 없죠. 한 개. 콜이 없네요. 어, 저기 한 이십 분 거리에 광명 소하동 가는 게 하나 있었는데 그쪽은 주변에 지금 지하철이 일 호선밖에 없어가지고 일 호선 타면은 제가 지금 집을 지하철을 타게 되면 많이 돌아가요. 일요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방어적으로 그거 하나는 제가 넘겼는데 생전 안 들어온, 이건 뭐 고장난 것처럼. 고장? 고장. 집이 고장났을 땐 집수리 전문 집수리통 경기 광주 마이더스점. 어느덧 어, 열한 시가 되었네요. 많이 아쉽긴 한데 뭐 생전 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강남 쪽을 신사를 들어가도 글쎄요, 제 생각에는 빨리 가야 열한 시 반이지 않을까 싶은데 거기서도 애매하거든요. 열한 시 반이면 지하철이 일요일이라 일찍 끊기니까 바로 집에 가는 지하철을 이어 타기도 좀 애매한 시간이라 아쉽네요. 아, 가디 오랜만에 왔는데 해필이면 일요일에 들어와갖고 이거 아, 패배. 어, 이츠 대림역에서 그냥 이 호선을 바로 갈아타고 강남 쪽 방향으로 들어가 볼까 합니다. 네, 아, 저는 강남구 삼성동에 아, 비상 상황입니다. 이 호선으로 바로 환승을 해가지고 이 호선 라인을 따라서 에이, 그냥 환승을 그냥 잘했다. 바로 그냥 잠실로 가서 잠실에서 강동 하남콜을 한번 노려보자. 이제 이 마음으로 딱 이제 출발을 했어요. 오늘이 제가 좋아하는 영국 축구 어, 프리미어리그의 마지막 삼십팔 라운드 경기가 어, 자정부터, 그러니까 지금부터죠. 지금 열두 시인데 리버풀이 우승을 확정짓는 세리머니로 볼 수 있는 기회인데 이게 막차가 지금 되면서 하, 삼성역에 내렸습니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강남역에 내릴 걸. 저는 이게 잠실까지 쭉 가려고 왔더니 갑자기 갑작스럽게 사, 여기서 삼성에서 그냥 내리라 그러시네요. 그래서 머리가 지금 약간 어, 고장이나 고장? 집에 관련된 모든 고장, 집수리통. 초록색 버스가 있네요. 어, 이거 잠실 가는 것 같은데 도전. 네, 아, 저는 송파구 방이동에. 아, 여기 삼성역에서는 저희 집까지 가는 버스가 초록버스가 있네요. 또 다른 번호가. 맨날 역삼 선릉 사이에만 있어 봐가지고 바로 저희 그 집 근처까지 딱 들어가는 버스를 타긴 했는데 너무 아쉽죠. 시간도 지금 열두 시 이십 분이라서 일단 제가 원래 지하철 타고 오고자 했던 잠실 여기 방이 먹자에 내렸습니다. 뭐 일요일이라 이제 여기도 시원치 않을 거긴 한데 저는 일단 그 이피엘 리버풀 팀의 세레모니를 보기 위해서는 일단 두 시 안에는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라도 더 타고 들어갈 생각에 과감하게 하차를 했습니다. 아, 막차가 아니라 강동 공영차고지 들어가는 초록색 버스가 다른 번호가 두 개 더 있네요. 뭐 길동의 중간에 한번 내릴 수 있는 찬스도 있을 것 같고 일단 한번 보죠. 일단은 야, 이 방에 먹자는 젊은이들이 엄청 많습니다. 아, 차를 많이 갖고 나오으려나 모르겠네요. 네, 아, 저는 한 시에 강동구 천호동입니다. 방이 먹자에서 아주 짧은 시간 대기를 하긴 했는데 아주 아쉽게도 분당구 분당동인가 뭐 떴다가 바로 사라지긴 했는데 그거 하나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번에 강일동에서 만난 기사님이 계시는데 이후에 버스에서 한번 만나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방이 먹자에서 또 한번 만나고 해가지고 제가 총 세 번을 뵌 기사님이 있으시네요. 기사님께서 설병을 주셔가지고 맛있게 잘 먹도록 감사합니다. 원래 초록색 버스가 시간이 남아 있었는데 아 뭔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시간 맞춰서 갔는데 딱 끊겼더라고요. 그래서 기사님하고 이야기 좀 나누다가 그냥 M버스를 탔거든요. 이것도 근데 뭐 강동 공영차고지까지 가는 거니까 뭐 거의 뭐 복귀 버스이긴 한데 타고 이렇게 쭉 올라오면서 어 오늘은 다행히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행히 멀미는 안 했어요. 근데 아 뭔가 허탈한 거예요. 아니 가산까지 내가 갔다가 지금 한 콜 타고 집에 들어갈 생각을 하고 시계를 딱 보니까 마침 딱 한 시가 돼가지고 그리고 사만 원대를 일요일날 끊고 딱 나갔는데 아 이렇게 복귀하는 거는 좀 너무 여기 뭐 집하고 멀지도 않은 강동이니까. 자, 예, 이제 여기 천호고요. 길동까지 한번 빠르게 어, 강동역에 성큼 다가서고 있고요. 잠잠하네요. 뭐 아무것도 그냥 지금 한 시가 넘었잖아요. 근데 방금 전에 어떤 어린 부부가 아, 애기를 유모차에 태우고 막 이제 가는 모습을 봤는데 애기 아빠는 뒤에서 연초를 피면서 아이를 유모차에 태워서 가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아이 앞에서 흡연을 한다거나 아이를 늦게까지 술집에 방치해두고 그 늦은 시간까지 애를 재우지 않고 술을 이렇게 먹는 모습을 보면서 근데 그 이제 애기 아빠는 이제 양팔에 이제 문신을 또 이제 그득하게 해가지고 아이를 유모차로 이동을 시킬 정도니까 뭐 아이가 많이 큰 애도 아니었고 제 둘째보다는 좀 컸으니까 뭐 돌은 지난 걸로 보여지긴 했는데 야 지금 새벽 한 시에 그 애를 지금 재우지도 않고 밖에서 뭘 하다가 뒤에서 담배 뻐끔뻐끔 피면서 그 같이 가는 얼마나 사람이 고장난 생각을 해. 고장 집이 고장 나셨다고요. <laughs> 집수리통 경기 광주 <laughs> 마이너스. 아이고 홍보 잘 해드리고 있는 건가 모르겠네 이거. 아 이제 곧 길동역에 접근을 하는데 아 뭐 잘 기대가 잘 안 되네요. 어, 기사님들이 엄청 적으십니다. 길동도 별 볼 일이 없으셔서 다들 좀 일찍 들어가신 것 같죠? 아무래도 일요일이다 보니까 조금만 있으면은 강동 공영차고지로 가는 또 다른 M버스가 온다고 하는데 이거 콜은커녕 뭐 술에 취해갖고 허우적대는 사람 하나 찾기가 힘드네. 아, 저는 강동 공영차고지 두 번째 버스를 집어타고 아, 머리가 지끈거리고 있습니다. 아, 참 버스 쉽지 않네요. 아, 오늘은 오월 이십오일 일요일, 저는 떨렁 한 건을 집어서 사만 칠천이백 원의 수익을 올렸네요. 아, 일요일에 사만 원대의 수익을 안고 멀리 나가봤으나 하남 강동 왔다 갔다 할 목표를 잡은 것보다도 더 못한 결과를 가져오지 않았나. 한 뭐 두 시간 동안 또 한 콜도 못 잡고 있었을 만한 분위기였기 때문에 뭐 한편으로는 뭐 이래나 저래나 잘 됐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우리 구독자분들의 어떤 그런 광고 홍보를 좀 해드리는 것도 같이 섞어가면서 영상 한 편을 만드는 게 더 낫지 않나, 더 좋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 어, 처음으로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앞으로 이렇게 일요일에 어, 한 분씩 한 분씩 요청해 주시는 분들이 생길 때마다 한번 해드리려고, 한편으로 꼭 도움이 크게 되지 않더라도 인생 사시기 힘든데 어, 조금이나마 어떤 희망을 좀 가져볼 수 있는 어, 그런 계기의 영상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한번 좀 이렇게 좀 재미나게 해보려고 노력을 한번 해봤는데 어, 좋은 결과로 좀 이어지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런 이메일도 받으면서 뭐 저 또한 이제 음 뭐랄까 어, 저도 유튜브 하면서 이렇게 세상살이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많이 듣게 되면서 어, 공감되는 부분도 많고, 뭔가 이럴 때 오늘 한번 해보니까 아, 뭔가 이렇게 좀 더불어 사는 그런 좀 맛이 났달까? 어, 좀 오늘 그런 걸 좀 느끼면서 하루를, 비록 뭐 한 콜을 타가지고 제 주머니 사정이 두둑해지진 않았지만, 아, 뭐랄까, 말로 표현하기 좀 힘든 그런 감정을 좀 느꼈는데, 어, 좋은 쪽으로요. 아, 제가 좀 카드를 좀 잘 잡으면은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지겠는데, 아, 오늘 그래가지고 더 열심히 좀 타보려고 했거든요. 좀 나름, 나름대로는 뭐 편집해서 잘린 부분이 많이 있겠지만, 나름대로는 정말 참 열심히 한번 더 쭉쭉 집어 타려고 해봤는데, 뭐 카드를 잡지를 못했, 그냥 버스를 타고 다이렉트로 들어올 수 있었음에도 두 번이나 하차를 했는데 처절한 패배를 맛보고, 비록 한 건을 집어 탔지만 또 성실히 하루를 보내본 저는 박기사였고요. 그럼 뭐 저는 어 내일 드디어 일주일에 한 번 대리운전을 휴식을 취하고 기침도 조금 나은 모습으로 다시 다음에 꼭 또 뵙죠. 집수리통 경기 광주 마이다스점.